발걸음이 좀처럼 떼어지지 않는 날이 있습니다. 어떤 이유도 없이 그저 모든 것이 너무 무겁게 느껴져서 분명 어제는 괜찮다고 생각하며 잠들었는데 다시 찾아온 막막함에 오늘은 처음부터 시작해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 드는 날입니다. 마음은 앞으로 가야 한다고 말하는데 몸은 거짓말처럼 움직이지 않습니다. 머릿속에는 수많은 계획들이 있지만 그 어느 하나도 현실이 되지 못하고 멈춰 서 있습니다. 의지와 행동 사이의 간극은 우리를 가장 깊은 무력감에 빠뜨립니다. 우리는 이 간극을 메우기 위해 더 많은 지식을 쌓고 더 많은 계획을 세우지만 결국 우리의 발은 여전히 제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왜 우리는 그렇게나 자주 멈춰서는 걸까요? 우리가 무기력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용기나 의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조금 다릅니다. 우리를 움직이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큰 두려움은 바로 시작이라는 단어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변화를 곧 위협이라고 여기고 우리를 익숙한 자리에 묶어두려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온갖 핑계를 만들어내죠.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지금 시작하기엔 늦었어. 나는 재능이 없어. 이와 같은 생각들로 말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삶은 익숙함이라는 오래된 벽 안에 갇혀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거대한 여정은 한 걸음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첫걸음을 내딛는 것조차 두려워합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가면 어쩌지? 넘어지면 어떡하지? 이러한 질문들은 우리를 영원히 멈춰 서게 만듭니다. 우리는 눈앞에 놓인 장애물을 마주할 때 그 크기를 재거나 가늠하려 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본능은 일단 그것을 압도적으로 크다고 느끼도록 프로그래밍되어 있습니다. 작은 돌멩이조차도 거대한 바위처럼 느껴지고 작은 언덕조차도 넘을 수 없는 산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거대한 장애물 앞에서 모든 에너지를 소진하고 맙니다. 하지만 당신이 두려워하는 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당신이 정말로 두려워하는 것은 시작 그 자체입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하고 모든 위험을 제거한 후에야 비로소 시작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완벽한 시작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은 당신이 멈춰서 있는 바로 그곳에서 벗어나는 순간에 있습니다. 가장 위대한 시작은 거대한 계획이나 준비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발을 떼는 그 순간 비로소 시작됩니다. 우리의 뇌는 거대한 목표를 보면 압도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실패합니다. 한 달 안에 이 책을 다 읽겠어. 이런 거창한 목표는 뇌에 거대한 부담을 줍니다. 하지만 당신이 목표를 오늘 딱 한 페이지 읽는 것으로 바꾼다면 어떨까요? 뇌는 더 이상 거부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라고 생각하게 되죠. 그리고 당신이 그 한 페이지를 읽고 나면 당신의 내면에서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승리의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나는 해냈다. 그 작은 성공의 경험이 당신의 뇌에 깊은 흔적을 남깁니다. 그리고 다음 날 당신은 자연스럽게 두 페이지를 읽게 되고 그 다음 날은 세 페이지를 읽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삶에 자기효능감이라는 강력한 엔진을 장착하는 방법입니다. 처음에는 억지로 시작했던 행동이 작은 성취라는 연료를 통해 스스로를 움직이는 동력으로 바뀌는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변화를 위한 거대한 결심을 하기 위해 무수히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삶은 결심이 아니라 행동으로 채워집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이불을 개는 작은 행동 하나가 당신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미루고만 있던 연락 한 통을 보내는 작은 행동이 당신의 관계를 다시 이어줄 수 있습니다. 퇴근길에 평소와 다른 길로 가는 작은 행동이 당신에게 새로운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작은 행동들은 당신의 삶에 거대한 변화를 일으키는 씨앗이 됩니다. 그 씨앗들은 눈에 보이지 않게 뿌리를 내리고 당신의 삶을 단단하게 지탱해 줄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그저 멈춰 서 있을 뿐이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에도 당신의 삶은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왜냐하면 삶은 거대한 점프가 아니라 아주 작은 걸음들의 연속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는 이유는 거창한 의미를 찾아 헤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의미는 아주 작은 행동들 속에 숨어 있습니다. 당신의 삶의 모든 작은 순간들이 당신의 삶을 채우는 진정한 보석들입니다. 세상에는 완벽한 계획을 세웠지만 단 한 걸음도 떼지 못하고 멈춰 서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한 발자국이라도 내디딘 당신은 그 모든 사람들보다 앞서 있습니다. 완벽한 준비를 기다리지 마세요.
모든 것이 갖춰진 후에 시작하려 하지 마세요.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바로 당신의 발을 움직여 한 걸음이라도 내딛는 용기입니다. 그 작은 용기가 당신의 삶을 원하는 방향으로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위대한 일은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작은 일들이 모여 이루어진다. 당신의 삶도 그렇습니다. 거창한 목표를 향해 한 번에 달려가는 대신 오늘 하루 단 한 걸음이라도 내디드세요. 그 한 걸음이 모여 당신의 길을 만들고 결국 당신이 꿈꿔왔던 그 모든 것을 이루게 할 것입니다. 당신이 멈춰서 있던 바로 그곳에서 당신의 삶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더 당신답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나답게 살아보기 나답살이었습니다.